이거네. 약간 남자들이 흔히 말하는 공격이냐 수비냐의
그쵸, 그쵸, 공수죠. 나한테 야, 깝치지 마. 나 레즈비언이야. 이러는 거예요.
좀 약간 그런 부치? 이 스타일이 좋은 거죠, 민지님은.
그렇긴 한데 가슴 큰 여자도 좋아요. 미국에 있을 때 제가 레즈비언 하우스 파티라는 데를 갔습니다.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런 파티에 가가지고
사람을 말하다. 피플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스탠드업 코미디 하고 있는 고민지입니다.
<laughs> 오늘은 좀 어떤 이야기를 해주러 나오신 거예요?
야한 얘기 하라고.
<laughs> 이거 삐처리 되겠다, 바로. <laughs>
<laughs> 그렇게 알고 왔는데.
근데 이제 제가 알기로는 민지님께서 그 양성애자, 바이섹슈얼로 알고 있거든요.
네.
맞나요?
네. 제가 실제로 스탠드업 영상 터진 게 안녕하세요, 전 양성애자예요. 그렇게 영상이 하나 있었어요. 스탠드업 영상이.
어떤 거죠? 바이섹슈얼이?
일단은 보통 다들 알고 계시는 LGBTQ 안에 있는 B를 담당하고 있는 게 bisexual이죠. LGBTQ 뭔지 아세요?
제가 아는 LG는 가전제품 그 LG밖에 없는데.
<laughs> 백색가정?
LGBT가 뭐예요?
L,
아, 나 이제 맞춰볼게요. 레즈비언, 게이, 바이섹슈얼, 트랜스젠더.
G, B, T, yes, Q, Q,
와, 맞네. Q? 아, Q 좀 어렵네.
queer. queer라는 말이 사실 이제 모든 성소수자를 약간 넓게 다루는 그런 약간 네, 그쵸.
가장 큰 범위인 거예요, 그러면? 바이섹슈얼이 정확히 말씀을 해주시면 여자도 좋아할 수 있고 남자도 좋아할 수 있고, 근데 그게 더 누구를 더 좋아하나 이런 게 있나요, 좀?
그쵸. 저도 이 양성애자로 태어난 건 아니잖아요. <laughs> 살면서 이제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양성애자라는 이제 정체성을 확립을 하게 된 건데, 그때 배웠던 게 결국에는 사람은 이 스펙트럼 안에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사랑을 한다는 게 정말 로맨틱하게 사랑하는 거, 마음적으로, 아니면 정말 성적으로 사랑하는 걸 수도 있는 건 거죠. 그래서 성적으로는 이게 남녀 둘 다 할 수 있어도 뭔가 마음적으로 남자를 좋아한다 혹은 여자를 좋아한다 이렇게 갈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마음은 아, 진짜 엄청 다양하더라고요. 그 성적 지향성 자체가 되게 막 처음 들어본 것도 정말 많고, 처음으로 내가 여자도 내가 좋아할 수 있구나라는 생각을 언제 하셨어요?
네. 저 같이 일하던 사람이 20대 중반?
몇 살 때 하셨어요? 중반? 그 전까지 전혀 그런 생각 없었고 한 번도?
네, 없었어요. 근데 저 여고 다녔거든요?
네.
근데 여고에서 진짜 커플 개 많았음.
<laughs> 나 모른다.
근데 이거 여고 다닌 사람 다 알아요. 여고에서 커플 엄청 많아요. 근데 저는 사실 제가 여고에서 막 그렇진 않았고, 저는 약간 항상 남자를 좋아하다가 저랑 같이 일하시는 분은 그냥 정말 너무 티나게 레즈비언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약간 레즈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이제 같이 뭐 일하고 회식하고 그러다가 만나게 된 거죠.
진짜로? 그때 이제 처음 어떤 감정이셨어요?
신기하다.
어떤 부분에 그 사람의 뭐 어떤 뭐 모습이었어요? 아니면 뭐
아, 네, 저는 이게 butch라는 단어를 모르시죠, 혹시?
부시 몰라요.
Butch는 레즈비언 안에서 약간 남성적이게 생긴 사람, 혹은 남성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 그러니까 소위 게이 안에서 top bottom이 있는 것처럼 레즈비언 top bottom은 알아요?
아, 처음 들어본데? Top?
진짜? Top은 남자, bottom은 여자.
이거네. 약간 남자들이 흔히 말하는 공격이냐 수비냐의.
그쵸, 그쵸, 공수죠. 레즈비언 안에서는 femme butch.
음.
Butch가 공, femme이 수.
근데 여자는 이 공이 어렵지 않나?
뭐, 이 생각을 좀 이렇게 넓히세요.
이게? 이게 모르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좀 넓어지는 마음으로.
네.
오케이.
<laughs> 성기 대 성기의
<laughs> 성기 얘기 일단 끝.
성기 대 성기의 결합으로 섹스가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다양한 활동들을 존나 그냥 갑자기 박진
이 질문 이게 아니었어. 그래서 그 포인트가 뭐였어요? 그 여자분한테 이 끌림을 느낀.
아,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정말 티나는 butch였어요. 그러니까 그냥 개쌉 레즈비언.
아, 그러니까 나는 레즈비언이라고 말하는 건 아니지만 누가 봐도 뭐 특징이 있어요, 그게?
누가 봐도 그냥 머리 짧고.
아, 짧은 사람은 많잖아요, 여자도.
그러니까 머리 짧은 레즈비언 아니야? 하게 고민하게 되는 그런 사람들.
뭔가,
근데 보통 그런 사람들은 맞아요.
<laughs>
<laughs> 그렇지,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 좀 뭔가 설렌다? 첫 두근거림을 느낀.
아, 회식을 했는데 근데 되게 작은 조직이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회식을 하러 막 이렇게 술 사러 가는 막 그런 거였어요. 막 이런 조그만한 데서 다 같이 술 먹는 그런 자리였어요. 비가 왔나? 그래서 막 우산을 같이 쓰는데 나한테 야, 깝치지 마. 나 레즈비언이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나 알고 있었는데? 이랬거든요?
아, 그럼 전에도 뭐가 있었네, 약간.
아, no.
뭐 누군가 flirting을 했거나 뭔가 끼를 이게 발산을 했나 보네.
없었어. 뭐 그랬을 수도 있겠죠. 네, 저는 끼쟁이니까. <laughs> 근데 그때 그날 키스했음.
그래. 그 우산 속에서?
No, 아니었었던 것 같아요.
와, 그게 바로 그렇게 되나?
뭐 어떻게 그게.
왜냐면 처음이니까.
근데 사실 그게 막 당장 막 여자라서 이렇게 당황스럽고 이거라기보다 그냥 사람 대 사람으로 좋아하고 사람 대 사람으로 끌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은 생각보다 정말 편해요. 헌팅포차 가서 첫 만남에서 키스 안 해봤어요?
아, 그런데 안 가봤어요. 아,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때 이제 사귀게 되신 거예요?
아니요.
그냥 키스만?
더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아, <laughs> 오케이, 알았어. 근데 그날 이제 나는 좀 이성애자구나 라는 걸 좀 느끼신 거죠, 그러면?
왜?
그날. 나는 양성애자구나.
그날 나는 양성애자구나. 아니죠, 사실. 그냥 한 번의 키스로 당장 양성애자가 되진 않아요.
아, 그럼 다음날 후회하셨어요? 내가 뭐 한 거지?
신기했다.
그래가지고 그날 이후로 또 여자분한테 또 끌리신 적이 있으세요?
그게 사실 저는 처음에 그분을 만나면서 되게 그냥 혼란스러웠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지? 약간 사실 한두 번의 그 한 사람의 경험으로 내 정체성이 한 번에 바뀌진 않으니까.
그렇지.
근데 그러고 나서 끌리는 사람들이 더 생기긴 했어요. 같이 보면은 개설레고 막 머리 짧은 여자 진짜 멋있고 막.
그거구나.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게 사람들이 말하는 이쁜 그런 여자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쁘지, 개인이 봤을 때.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이쁜 여자라고 말하는 그 머리 길고 약간 뭐 몸매 좋고 이런 게 아니라 약간 그런 부치? 이 스타일이 좋은 거죠, 민지님은.
그렇긴 한데 가슴 큰 여자도 좋아요.
그래서 여성분이랑 연애를 실제로 해보신 적은 있으세요?
항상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썸 정도로 봐야 되나요?
썸 이상으로 발전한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아, 오,
개인적으로. 항상 뭐 예를 들어 누군가랑 이렇게 잘 되고 있을 때 전 남친이 연락이 갑자기 온다던가.
오,
그러니까 저도 이제 이런 방탕한 <laughs> 생활을 하다가 나 진짜 여자랑 사귀어볼래 이런 마음이 생겼을 때가 있었거든요.
아, 예.
나 진짜 이번에는 여자랑 연애 제대로 해보겠다.
음,
왜냐면은 나는 여자랑 연애할 기회를 내 자신한테 주지 않은 것 같아서 여자랑 연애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음, 음, 음. 어, 어.
그래서 미국에 있을 때 제가 레즈비언 하우스 파티라는 데를 갔습니다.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그런 파티에 가가지고 정말 작정을 하고 갔어요. 나 이번에 여자 꼬신다.
무조건 꼬신다?
나 이번에 여자 꼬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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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날 꼬신 여자가 있어. 예뻤어요, 너무. 근데 그 사람이랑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데이트에 파티 같은 데 갔는데 거기 전 남친 등장한 거예요.
아, 예. 아, 어떻게, 걔는, 그분은 뭐, 그 뭔데요?
응?
그런 레즈비언 파티에 왜 온 거야?
No, 새로운 파티에.
아, 다른 파티?
그러니까 레즈비언 파티에서 만나서 두세 번째 데이트에 다른 모임에 제가 데리고 간 거죠.
어, 어. 그냥 평범한 파티? 그런 특징이 있는 파티가 아니고.
그냥 길거리 파티에.
음.
근데 그 길거리 파티에 나의 길거리 남친이 등장한 거예요. 전 남친이 등장한 거예요. 그래서 이 동공 존나 흔들리고, 그래서 그날 데이트 망. 내가 여자한테 진짜 미안한데 이러면서 그 여자 다시 집에 가고.
아, 왜요? 근데 이 이유가 뭐였어요? 남자친구 본 게 문제 아니면 내가 여자랑 있는 게 문제인 거예요?
남자친 그냥 그 사람이 더 좋았던 거지.
그 남자가?
그 당시에 전 남친이.
어,
그러니까 흔들리는 거죠. 항상 기회가 잘 안 됐어요. 그러니까 마음을 닫아놓았다는 게 아니라 그냥 그런 기회가 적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우연치 않게 뭔가 다른 일들이 계속 생기고 여성분들 만날 때.
그쵸.
근데 이게 그런 레즈비언 파티나 그런 게 아니면 일상적에서는 가늠하기가 좀 어렵긴 하잖아요. 그냥 뭐 보여지는 게 있다고 하지만. 왜냐면 근데 내가 민지님을 처음 보면 이 사람 bisexual이라는 걸 내가 모르잖아.
저는 굉장히 심하게 hetero 같이 생겼죠.
음.
hetero는 이성애자입니다. 굉장히 심하게 이성애자 같은 사람이죠.
어, 어.
퀴어 그룹 안에 있으면은 굉장히 <laughs> 저변부에 있어요. 이게 바이섹슈얼 특징이거든요.
성소수자 사이에서는 내가 만약에 제가 게이였어요. 근데 나중에 bi가 됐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비판적으로 보세요? 아니면 바뀌었구나?
아니요.
이렇게?
그게 사실 굉장히 퀴어적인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실 flexible하다?
음, 음.
그러니까 유동적이다.
유연하게 약간 뭐,
사람을 누군가를 좋아하고 하는 거는 유동적인 거죠.
음, 음,
취향이 바뀌는 것처럼 20대 초반에 좋아했던 사람이 20대 후반에 좋아했던 사람 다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게 나의 취향이 바뀌는 거니까 이성애자로 평생 살다가 50대 때 갑자기 여자랑 만날 수도 있고 그냥 그렇게 될 수 있는 건 거죠.
음, 음. 그렇구나. 난 생각보다 그게 좀 비판적일 줄 알았는데, 너도 왜 게이라고 해놓고 여자도 나중에 만나? 이럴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닌가 보네.
네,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지금 어쨌든 커밍아웃을 하셨잖아요. 뭐 주변 지인분들도 그렇고 가족분들도 좀 반응이 어떠셨어요, 처음에?
네.
그래서 저는 사실 제 친구들이 되게 다 이성애자긴 했지만 제 말을 잘 들어줬거든요.
어,
그래서 별로 그 과정에서 어렵진 않았던 것 같고,
주변 반응들이 좀 혐오까지는 아니지만 뭔가 아 그러면 안 돼 뭐 이런 반응은 없었어요?
아빠.
아버지가?
근데 제가 막 나 양성애자야 이렇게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나 여자랑도 만난 적 있어 라고 했을 때
아,
화냈죠. 엄청 엄청 화냈고 믿지 않았어요. 근데 오히려 엄마는 그렇게 큰 불편함 없이 받아들였던 것 같아요.
아 그냥 뭐 그럴 수 있다.
왜냐면 엄마도 여고 다녔었는데 그때 머리 짧은 여자였대요.
아 진짜? 아, 어머니가?
<laughs> 그래서 인기 겁나 많았다는 거예요, 여고에서. 그래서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
오.
근데 이 얘기를 제가 우리 사우나에서 했거든요.
주변에 그 성소수자분들이 꽤나 있으세요?
네. 네.
그분들은 좀 어떠세요? 이거 오픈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어려워하셨어요?
제가 말하는 아빠가 화냈다 이런 거는 굉장히 많이 있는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음. 음, 음, 음,
정말 많을 거예요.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커밍아웃 못하는 사람도 되게 많을 것이고, 그래서 더더욱 퀴어 그룹들이 생기는 거죠.
음.
나를 이해해줄 사람들을 모으는 거잖아요.
그치, 그치. 미국에 생활 오래 하셨잖아요.
네.
거기는 완전 진짜 그런 게 없어요?
근데 저는 뉴욕에 있었기 때문에 미국은 굉장히 넓은 나라여서 <laughs> 뉴욕은 훨씬 더 편하고요.
네. 아, 네. 편해요?
네, 근데 뭐 예를 들어 뭐 켄터키, 막 시골 농장 이런 데 가면은 거기도 게이 혐오는 심합니다.
음. 아, 그래요?
네.
오, 있구나. 나는 다 그런 줄 알았어.
미국 굉장히 크리스찬 나라잖아요.
그럴 수 있죠.
네.
네, 민지님 오늘도 되게 좋은 얘기 많이 해주셔서 제가 좀 당황했지만 너무 재밌는 <laughs> 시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성소수자분들께 혹시 뭐 대표에서는 아니지만 좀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실까요?
네. 네, 제가 그 대표하기에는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요. 양성애자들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laughs> 우리도 퀴어다! 양성애자도. 그리고 이 채널을 보시고 조금 더 궁금증이 풀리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냥 정말 중요하게 말하고 싶은 거는 여자를 좋아하고 남자를 좋아하고 이게 아니라 그냥 누군가 사람을 좋아하는 거다 라고 기본적으로 깔고 가시면 이해가 제일 편할 것 같아요. 퀴어 문화를 이해하기에. 그래서 퀴어라서 더 섹슈얼하고 그런 게 아니고, 퀴어라서 더 문란하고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성향이 다른 거니까 존중하고 이해까지는 바라진 않을 거고 <laughs> 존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